우리 마산의 야구를 해서 너무 좋았고 일 년 동안 우리가 너무너무 행복했기 때문에 성적을 떠나서 엔씨에게 너무 감사하고
포스트 시즌 가셔서 너무 놀랬고요. 포스트 시즌도 열심히 하셔가지고 우승까지 <laughs> 가셨으면 좋겠어요.
올 시즌 한 해 동안 수고하셨고 포스트 시즌 가서 성적 잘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가을 야구가 다 축하드리고요. 어, 한국 시리즈까지 올라가서 우승합시다. 브이원 브이원 화이팅! 화이팅!
엔씨 화이팅!
거침없이 가자 NC 다이노스 화이팅! 화이팅!
엔씨 다이노스
화이팅!
화이팅!
엔씨 화이팅!
엔씨 다이노스 화이팅! 가을 야구 화이팅!
가을 야구 화이팅!
가을 야구 화이팅! 거침없이
가자!
가자!
엔씨 화이팅!
엔씨 선수 화이팅! 이렇게 여기 보고 할게요.
웃고 이었다 카메라 보현이
시, 시작! 엔씨 다이노스 화이팅!
아, 잘하네.